월요일입니다. 한 개당 삼만 원짜리 돌아가지 않습니다. 이 올리브 이거 만들어서 백화점 가면 이거 한 개당 오십만 원짜리야. 올리브는 이 나무는 우리 회사이기 때문에 이 구경할 수 있지 이제 구경 못합니다. 삼십만 원짜리가 어디 있습니까? 삼십만 원짜리가. 오만 원씩 고르세요. 느낍니다. 자, 일 번 십만 원, 이 번 십오만 원, 삼 번 십만 원. 이거 백오십, 백오십, 백오십 없어요? 야, 오십만 원.
와, 백 개 먼저 떨어졌다.
이십육 일 날은 아침 여덟 시부터 라이브를 해서 우리가 멀리서 못 오신 분에서 라이브 준비해놨으니 원자재도 라이브를 하고 완제품도 라이브를 합니다.